예, 이 초전 법륜경을 계속 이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처님께서 이제 그 보리수 밑에서 깨치갖고 거기서 깨치자말자 바로 일어서지 않고 7일간을 7, 7이 49, 일주일 단위로 7군데를 옮겨 다니면서 뭐 이런 생각 저런 생각을 하지 않았겠나. 그 49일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이야기는 내가 깨쳤는데 이 깨쳤는 것을 어떻게 전달해 줄 것인가, 이거를 고안하지 않았을까 싶어요. 그러기 전에 우리가 부처님은 그러면 어떻게 해서 깨치게 되었을까? 부처님이 그 성을 나서기 전에는 쾌락을 즐기다가, 부처님이 뭐 왕자니까 부인 우리가 알지만은 뭐 부인 말고도 많은 궁녀들이 있었을 거고, 그냥 물질적으로 굉장히 풍요한 생활을 하다가 출가를 했다 아닙니까? 출가를 해갖고 그 선정을 전문으로 하는 두 사람을 만났다. 알라라 깔라마하고 또 뭐 한 사람 더. 근데 중요한 거는 그 두 사람을 만났는데 그 두 사람 다 최정상의 사람은 아니었어요. 다 그 스승 밑에서 아직 정상에 올라가지 못한, 산으로 이야기하면은 8부 능선이나 9부 능선쯤 가 있는 사람들. 그래서 그 사람들의 오히려 지도를 받고 부처님이 정상으로 올랐다. 올라와 보니까 이거는 선정으로서는 그런 식의 선정은 깨치는데 도움 안 된다. 왜? 선정에 있을 때는 편안하고 안락적이고, 그러나 선정에서 나오게 되면은 괴로움이 그냥 그대로 드러나 버리는데, 이게 무슨 그 부처님이 추구하는 완전한 열반, 괴로움으로부터의 해탈, 이거하고는 거리가 먼 수행 방법이었다, 이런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부처님은 그 당시에 고행주의가 꽉 이렇게, 우리도 그 80년대에 실존주의가 전 세계를 뒤덮듯이 아마 그 당시에는 실존주의가 아니고 고행주의, <laughs> 고행주의가, 그리고 고행주의의 그 근본은 뭐냐 하면은 지금 막 육체적으로 학대하고 고행하면은 미래에 받을 그 고행을 내가 지금 여기서 다 땡기 받아봤다. 다 땡기 받음으로써 내가 죽으면은 극락세계에 가거나 아니면 다음 생에는 더 부유한 존재로 태어날 것이다. 뭐 이런 믿음을 갖고 고행주의를 했다면. 그러니까 그 부처님도 6년간을 설산에서 고행을 했다는데, 이거는 부처님도 남미 장에 가니까 걸음지고 장에 간 꼴밖에 안 되는 기라. 목적이 틀렸어요. 부처님의 목적은 완전한 열반, 괴로움으로부터 해탈인데 고행주의자들이 요구하는 거는 뭐냐? 극락세계에 가거나 다음 세대에 부유하게 지금보다 더 부유한 존재로 태어나고 싶다. 그럼 부처님의 목적과 이 고행주의자의 목적은 너무나 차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부처님은 고행을 통해서 자신이 그 추구하고자 하는 괴로움으로부터의 해탈, 열반, 그거 안 된다 아닙니까? 아마 그 자체가 틀려버렸다요. 그래서 결국 부처님은 아, 이거는 아니다 하고 고행을 끝내고, 그 다음에 몸을 깨치기 위해서는 몸이 튼튼해야 된다. 이거는 참 불변의 진리 같아요. 몸이 튼튼하지 않는 자가 견성하겠다. 이건 진짜 어렵습니다. 우리 육체, 우리가 그 나악했을 때 색수상행식인데 수상에서 엄청난 아닙니까? 알기 쉽게 말하면 손톱 밑에 가시 하나 들어앉아도 그 가시를 뽑아내야 뭐 사마타도 되고 위빠사나도 되지, 가시를 둔 채 집중이 안 된다 아닙니까? 그러니까 이 건강해야 된다. 건강해야 수행을 할 수 있다. 그래서 부처님은 이제 보리수 밑에 탁 앉아갖고 이런저런 생각을 하죠. 그래서 부처님이 보리수 밑에 탁 앉아갖고 떠올렸던 생각이 자기 어릴 때의 그 생각. 우리도 그 어릴 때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그 마을 앞에 어떤 정자나무 밑에서 그 친구들하고 이 구슬치기를 한다든가 땅 따먹기를 할 때 시와 공이 초월된 상태였어요. 시공을 초월해요. 시간이 가는지 공간이 어떤 공간 속에 있는지 잊어뿐다. 그 해걸음 할 때 엄마가 야야 저녁 먹으러 들어온다 해야 그 있는 거 갖고 놀던 거 땅 따먹기 하다가 땅을 이만큼 따뜻해도 발로 없애버리고 그냥 집으로 온다는 거예요.
그래서 이 수행자는 어떤 쪽에도 매달리서는 안 된다. 이게 뭡니까? 이게 시와 공이 초월된 그 자리가 중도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또 거기 앉아 있는데 그 금문고를 지도하는 선생이 그 자기들 제자들한테 금문고 줄을 너무 땡기면은 소리가 잘 안 나고, 그렇다고 해서 너무 느슨해도 소리가 안 난다 하면서 지나갔다. 그럴 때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끄덕거렸겠죠. 맞아. 중도 그런 거요. 말로는 딱 언어도단, 이 말로는 분명하게 그렇게 딱 꼬집어내지 못하지만은 뭔가 번쩍이는 그게 있지 않겠습니까? 이걸 우리 깨달음이라고 해요. 깨달음을 말로 해주서 하는데, 뭘 깨치는지 말로 해줘서 하는데, 그거는 말로 해줄 수 없는 언어로서는 도저히 표현이 안 되는 그런 겁니다. 그럼 어쩌라고요? 그럼 네가 깨치면 되는 거지. 그래서 이게 중도구나. 중도의 마음가짐으로 한번 수행을 해보자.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제 뭐 생각했습니까? 자기가 그토록 그 집을 나오게 그 참 정반왕 아버지가 참 집 나가지 못하도록 그렇게 간절하게 붙잡아도 뿌리치고 나왔다. 그 나온 목적이 뭡니까? 영원한 생명, 죽지 않는 생명, 열반, 그리고 괴로움으로부터 해탈. 어떻게 하면 이 괴로움으로부터 해탈할 것인가? 그 생각에 이제 쫙 들어갔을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한 생각을 쫙 모으는 것을 우리가 사마타라 그러잖아요. 기법을 굳이 말하자면 사마타. 한 생각 쪽으로 쫙 모으면서, 그리고 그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들을 관찰하는 것. 이걸 위빠사나 그러잖아요. 그래서 쫙 생각해 보니까, 괴로움이란 것이 무엇일까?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은 인도 사람이 참 좋은 거는 중국 사람하고 인도 사람하고 차이는, 그 인도 사람들은 아주 구체적인 것을 논쟁하기를 좋아하는 거죠. 그러니까 논리학 이런 것들이 잘 발달하죠. 그러니까 중국은 뭡니까? 그렇게 논리학보다는 그냥 공이다. 노자 장자 사상입니다. 그는 그쪽을 좋아하고 현실적인 걸 좋아하지만은 인도 사람들은 논리적인 것을 좋아한다.
그랬을 때 괴로움이 무엇인가? 뭐가 괴로움인가? 그것부터 또 했을 거 아닙니까? 그랬을 때 청로병사에다가 그 만나고 싶은 사람 만나도 괴롭고, 만나기 싫은 사람 만나도 괴롭고, 그리고 또 뭡니까? 원하는 거 되지 않아서 괴롭고, 우리 또 이 생각하는 생각 느낌이 오감을 갖고 있는 이 오온 이 자체가 괴로움의 대상이다. 그래서 4, 9, 8, 8가지의 괴로움이구나. 그래서 모든 짐승들이 코끼리 발자국 밑에 다 밟히듯이 이 8개의 괴로움 속에 모든 괴로움이 다 들어오죠. 이걸 갖다가 그랬고, 그 다음에 왜 괴롭다고 느낄까? 우리가 누구나 그 현상을 봤을 때 누구나 괴롭진 않아요. 불이 났을 때, 그 불탄 그 집 주인은 괴롭겠죠. 그러나 지나가는 가객은, 어이구, 불구경 한번 잘했네. 안 괴로워요. 같은 사고 팔고를 보지만은 그러면 왜 누구는 괴롭고 누구는 괴롭지 않을까? 그 괴로움은 어떻게 될까? 괴로움의 근원이 어디 있느냐 했을 때, 갈래에 있구나. 그걸 이제 다 그게 그 집 아닙니까? 괴로움이 모이는 이유, 그 원인이 각자 사람마다 갈래가 틀리기 때문에. 안 그렇으면 어떤 사람은 돈을 추구하고 어떤 사람은 권력을 추구했을 때, 권력을 잃었을 때의 슬픔과 돈을 잃었을 때의 슬픔은 다를 거고, 돈을 추구하는 사람이 돈을 잃었을 때와 권력을 잃었을 때 그 슬픔의 깊이는 다르다. 그게 작용하는 것이 어디에 내가 그죠? 어디에 내가 이 갈래를 많이 느끼느냐에 따라서 틀린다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집. 그러면은 모여있는 이 내가 느끼는 이 괴로움은 과연 해결할 수 있는 괴로움인가? 해결하지 못하는 괴로움인가? 죽었다. 아버지가 죽었다. 그럼 아버지를 살려낼 수 있나? 못 살려내나? 못 살려내잖아요. 죽은 아버지를 내가 못 살려내니까 할 수 있는 거와 할 수 없는 것이 구별되겠죠. 그럼 할 수 없는 거는 두고 성철 선생님이 두 가지만 하라. 어? 어디 아프나? 어? 그 나흘병이가 나흘병 같으면 걱정할 필요도 없고, 뭐 마지막에 가서 천국 갈 건지 지옥 갈 건지, 천국 갈 것 같으면 걱정할 거 없고, 지옥 갈 것 같으면 지옥 가는데 뭐 걱정해서 뭐 그냥 가면 되지.
이 멸. 그러고 나서 그럼 어떻게 이런 것들은 멸할 수 있는데 그 멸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해서 떠오르는 것이 팔정도 아니겠습니까? 도, 고지멸도. 그리고 거기에 탁 이러니까 고집멸도를 쭉 하면서 이런 것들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을까? 그걸 또 생각하니까 연기법이 이 모든 것이 다 연계되어 있구나. 그러니까 떠올리는 게 뭡니까? 고집멸도, 팔정도, 중도, 연기 네 가지. 부처님의 사상을 뭐 네 가지 외에는 없다 아닙니까? 이 네 가지에서 쫙 번져갖고 법화경도 나오고 화엄경도 나오고 금강경도 나오고 이 네 가지 속에서 다 나왔는 거지. 이 네 가지를 떠난 경전이라 하면 이건 경전이라고 말할 수 없죠. 천년, 그 부처님 사후에 천년이 지난 이후에 대승경전이 나왔을 때 그 상좌부 사람들은 그러지 않습니까? 부처님 후에 나온 경전이기 때문에 이건 경전이라고 말할 수 없다. 근데 우리 성철 스님은 쫙 뭐라고 합니까? 그 천년 후에 나왔든지 만년 후에 나왔든지 어쨌든 간에 그 안에 중도가 있으면은 부처님의 가르침이다. 부처님이 중도를 가르쳤다. 중도가 있으면은 대승이든 소승이든 잘 것 없이 다 경전이다. 그래서 부처님은 그 네 가지를 떠올리면서 다 뭔가 깨치겠죠. 뭐 깨쳤는데 했을 때 이거는 언어 도단, 말로서 해줄 수 있는 것이 없어요. 그리고 우리가 뭐 깨달음이 뭡니까? 우리 큰 스님처럼 참나를 찾는 것을 깨달음이라 그러던데, 아, 그럼, 그래요? 그럼 저도 참나 찾게 해주세요. 이 깨침은 뭐 진여본성을 찾는다. 참나, 진여본사, 원각, 불성 이름을 뭘로 갖다 붙여놔도 이름은 이름일 뿐이지 그 실체를 말할 수는 없다. 그럼 그 실체를 알려면 뭐야? 자신이 깨쳐야 된다. 방편으로서 이렇게 쭉 이야기해 줍니다. 그 방편을 듣고 자기가 깨쳐야 됩니다. 그리고 부처님은 어디든 간에 그걸 생각하니까 다 깨치고 나서 깨치기 전에 자기가 생각했던 고집멸도라든가 연기법이라든가 팔정도라든가 12 연기법, 중도 이런 거를 다시 한번 그 77이 49일 동안 다시 한번 아주 정묘하게 아, 내가 다른 사람을 깨치게 해주려면은 이것을 이야기해주면 깨치지 않겠는가. 그래서 아주 정밀하게 잘 법은 잘 오너라 비구여 법은 잘 설해져 있다.
이 부처님 말씀이잖아요. 오너라 비구야, 법은 잘 설해져 있다. 그래서 깨친 후에 정말 법을 잘 이제 짜놨죠. 자, 그러면 이제 이거를 누구한테 전할 것인가 했을 때 오비구를 찾아가죠. 그 오비구가 누구냐 하면은 이 경전의 이 책에 의하면은 그 꼰다냐가 가장 먼저 깨친데, 5명의 오비구 중에서 꼰다냐가 가장 먼저 깨쳤는데, 이 꼰다냐가 누구냐 하면은 부처님이 태어났을 때 그때 그 쉽게 말해서 도사들이 모여갖고, 아, 이 부처님은 그 출가하지 않으면은 그 선왕이 될 것이고 출마하게 되면은 깨친 부처가 될 것이다 했는데, 다른 사람은 그렇게 두 가지를 이렇게 깨친 뭐 출가하지 않으면은 그냥 전륜선왕이 될 것이고 출가하게 되면 부처가 될 것이다, 이렇게 양쪽을 했는데, 이 꼰냐냐는 그때 가장 막내로서 단호하게 부처는 분명히 출가해서 부처가 될 것이다 고 했어요. 그래갖고 이제 진짜 실제 부처님이 이제 가출해갖고 출가해갖고 수행의 길을 걷는다 아닙니까? 그랬을 때 꼰다냐가 그 당시에 그 자녀분, 바라문들의 자녀들, 꼰다냐가 가장 막내였으니까 나이 차이가 좀 있었을 거 아닙니까? 그녀의 자녀들을 4명을 구입해서 자기까지 5명이 돼갖고 우리 가서 그럼 부처가 될 그 시다르타를 도와주자. 그리고 시다르타가 깨치면은 우리도 시다르타의 도움을 받아가 우리도 깨칠 수 아니겠느냐 해서 간 게 꼰다냐입니다. 그래갖고 이제 부처님이 오비구를 만나갖고 방금처럼 이제 자기가 이제 잘 이제 설해져 있는 중도, 사성제, 팔정도, 연기 이거를 쫙 설했다 아닙니까? 설하니까 그것을 부처님의 설법을 듣고 다 깨친 게 누구냐? 꼰다냐가 다 깨쳤어요. 왜 다른 사람보다가 꼰다냐가 먼저 깨쳤을까? 중요한 얘기, 오늘의 가장 중요한 이야기는 여기, 그 포인트는 여기 있다. 저는 이렇게 말하겠어요. 왜 다른 네 명보다가 꼰다냐가 가장 먼저 깨달았을까? 그거는 믿음의 차이다. 저는 이렇게 보고 싶어요. 꼰다냐는 벌써 아마 부처님이 태어날 때 믿었다 아닙니까? 부처가 될 상이다.
그 완전 십신, 십주, 십행, 십회향 이 돼야 이 3차원의 세계에서 이게 수행이 돼야 4차원의 세계인 십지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네, 다섯 명의 비구가 있었지만 그 중에 비구 중에서 가장 믿음이 강한 자가 꼰다냐가 아니었을까. 그래서 자신이 믿음이 강하니까 발심이 곧 정각입니다. 발심이 정각이다. 그래서 꼰다냐가 탁 먼저. 그래서 그 경전을 읽거나 어록을 읽거나 큰 스님한테 가서 법문을 들을 때 자기 거는 다 일어나야 됩니다. 빼짝 마른 스펀지가 되어야 됩니다. 그래야 접시 위에 있는 물이 있으면 접시 위에다가 스펀지를 딱 놨을 때 접시 위에 있던 물이 스펀지로 쫙 빨리 들어가요. 근데 만약에 이 스펀지가 축축하게 젖어 있다. 그럼 고연제 놔봐야 접시 위에 있는 물을 한 방울도 빨아당기지 못한다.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큰 스님이 깨달으라는 법문을 이야기했을 때 저도 마찬가지고 지금 깨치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불구하고 자기가 갖고 있는 분별심을 내세우면은, 분별심으로서 들으면은 자신의 분별심에 가리갖고 자신의 그 참나를 보지를 못한다. 그러니까 다 이라 사마타 위빠사나 아닙니까? 사마타식으로 쫙 마음을 직결시켜서 텅 빈 그 마음에서 받아들일 때, 그럴 때 그 한마디, 옛날 조사들 딱 한마디에 깨친다 아닙니까? 밥 먹었나? 예, 밥 먹었습니다. 그러면은 밥그릇을 씻어라. 딱 그 한마디에, 조주의 그 한마디에 톡 깨쳐버린다. 그거는 뭐냐, 가마 배우겠다는, 받아들이겠다는 그 마음가짐, 그리고 큰 스님의 한마디에 내가 깨칠 수 있다는 믿음, 이것이 바로 깨치게 해주는 가장 핵심적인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요 이야기에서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자신의 분별심으로 설법을 듣지 말고, 자신의 분별심으로 경전을 읽지 말고, 자신의 분별심으로 어록을 보지 말라, 이런 이야기입니다.